코딩튜브.
코딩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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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딩튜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코딩 튜브.
오늘은 <laughs> 다시 다시 눌려서 얼굴이 큰가?
네.
오늘은 어 코딩튜브 <laughs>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왜냐면 오늘은 첫 촬영이거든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코딩튜브 채널을 축하합니다.
뭘 축하할까요?
채널 오픈을 축하합니다. 코딩튜브 첫 채널 오픈을 기념해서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자, 너무너무 재밌겠죠? 재미없을까요? 재밌을 것 같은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럼 같이 할게요.
신나게 큐큐! 여기 재료 소개할게요. 하얀색 클레이 필요하고요. 알록달록한 클레이도 많이 필요해요. 준비! 중요한 아두이노와 breadboard, 엘이디도 필요하고요. 제일 중요한 전원, 케이블. 얼마나 긴지 한번 볼까요? 짠! 전선인데 엄청 길죠? 이걸로 줄넘기도 해도 되겠어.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아, 힘들어. 사실 안 힘들어요. 너무 가볍거든요. 크기를 어느 정도로 하면 좋을까? 얼굴 크기? 내 얼굴이 이렇게 컸나? 얼굴이 큰가? 짠! 완성했으니까 이제 아두이노를 연결해서 촛불을 켜볼게요.
코딩 튜브.
자, 촛불을 만들 건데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짠! 짠! 세 개 만들었어요. 이제부터 시작! 비장의 무기 짠! 점퍼선이에요. 여기다가 엘이디를 이제 연결할 거예요. 쑥쑥 두 개 들어가죠? 긴 쪽이 플러스고 짧은 게 마이너스예요.
파란색에다가 긴 쪽 꽂고 보라색에 마이너스 꽂고.
짜잔.
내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아두이노 보드판 초를 먼저 꼽아주고, 자, 이제 전기 들어갑니다. 어, 구멍을 잘 뚫었어야 되는데. 케이크를 완성했어요. 빠밤 빠밤. 엄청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헉, 엄청 신기한 거 뭐냐면 바로 오 초 뒤에 이게 불이 꺼지는 거 보여줄 거예요. 어떻게 꺼질까 궁금하죠? 불 좀 꺼주세요. 불 꺼주세요. 시작할 거예요. 오, 사, 삼, 이, 일. 꺼졌다! 미션 오 초 안에 축하 노래 부르기 시작할게요. 코딩튜브 채널 축하합니다.
못 맞췄지롱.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코딩 채널 오픈을 축하합니다. 성공! 여러분 꼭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코딩 튜브.